자, 3세트에서 마무리를 지으려고 했는데요. 우리 4세트 변의 경기까지 왔습니다. 그렇죠, 베리님?
아, 결국에는 이를 갈았습니다. 저 사람들.
예, 양팀 지금 선수도 준비가 됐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진영을 바꿨어요. 자, 이때까지 블루팀으로 경기를 했었는데 승부가 안 났죠, 지금. 레드팀으로 위치를 바꿨습니다.
아, 맞습니다. 어우, 솔직히 그 토즈님 팀에서 설마 제 경기를 한 번 더 신청할 줄은 몰랐습니다. 저희 사실.
근데 이번에는 무조건 경기를 이기고 싶다라는 그 강렬한 열망이 보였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지금, 아, 지금 사실 원래 이 게임은 질 게임 전이었었는데, 지금 열이 올랐어요. 지금. 다들 불이 올랐습니다. 불이.
<laughs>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한 끗 한 끗 차이가 계속 경기를 내주고 말았거든요.
맞습니다. 압도적으로 패배한 게 아니라 계속 한 끝이 부족했던 게임들이기 때문에.
맞습니다. 이번에는 한 번 더 멋진 모습을 보여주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이 밴 픽은 어떻게 보면 블루팀 입장에서는 다를 수가 없어요. 그죠?
맞습니다. 사실 계속 삼신기를 배우고 있습니다. 근데 토즈님 쪽도 사실 삼신기를 배웠네요.
예, 그렇죠. 어떻게 보면 5대 선수하고 지금 라인 swap을 했어요. 키즈 선수가. 그래서 피즈를 밴을 할 수밖에 없어요.
맞습니다. 아, 룰루.
아, 매력녀님의 룰로 또 가져갔습니다.
좋습니다.
이러면 바나나님이 더 신날 수밖에 없죠.
어?
아, 질리언을 꺼내나요?
럭스?
<laughs>
카밀?
과연, 이거 어느 쪽 라인을 꺼내려고 하는 건지 지금.
어떤,
아, 노틸러스 먼저 가져갔어요. 50을 챙겼어요.
아, 어찌라고.
이거는 아까 전에 50 플레이에 좀 불편했던 거를 되려 갚아주겠다라는 생각인 거죠?
맞습니다. 아, 근데 이번에도 결국에 암베사가 픽이 되지 않았네요.
맞습니다. 이거 암베사를 오전돼지 선수가 가져가요.
아, 반대로 역시,
신나요, 오전돼지 이러면.
아, 지금, 자야 같이, 카밀까지 나왔습니다.
어우, 자야 픽도 상당히 좋은 픽이죠? 보면.
맞습니다. 아, 사실,
아, 이거.
어, 아, 설마,
아, 지금 뭘 가져갈지 저희가 아주 예측을 할 수가 없어요.
어,
<laughs> 카밀을 가져갔어요.
아, 진짜 모르겠네, 이 사람들.
이거 조합을 어떻게 짜나요? 이거 top의 카밀인가요?
사실, 탑 카밀 혹은 미드 카밀일 거라고 생각하고 있긴 한데,
미드 카밀이 나올 확률이 높다.
맞습니다. 아, 그리고 무엇보다 자야가 빨리 났다는 거는 저 사람들도 인식했습니다. 지금 원딜을 무조건 밴당한다는 걸.
예. 그리고 지금 룰루 자야기 때문에 이 노틸러스 50이 들어갈 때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아, 백스.
안 그렇습니까?
맞습니다. 아, 그리고 양팀 지금 백스랑 갈리오가 나왔다는 것은 지금 블루팀에서는 지금 미드가 뭔지 모르고, 그리고 아, 백스 신드라 킬, 아, 이러면
신드라. 이러면은 카밀이 미드 확률이 상당히 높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아, 그리고 무엇보다 이러면 킬드님께서 미드 이즈리얼을 하지 않을까?
지금 밴 픽에서. 근데 킬딧의 오리아나도 있거든요, 이거? 경기가?
맞습니다.
어, 이거 어떻게 보면은 이 레드팀 입장에서는 아까 전부터 이 작전을 짰거든요.
아, 지금 사실 이러면 진짜 카밀을 미드로 쓴다는 것도 맞는 게 사실 카밀 결정에서는 약간 팔이 좀 길을 때들을 싫어하는데 지금 밴 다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제가 다 나왔어요. 어?
예. 직스가 나왔습니다.
아,
이거 조합이,
부족한 AP를
예.
사실 자야 같은 팔이 짧은 친구들은 직스 같은 팔을 긴 애들한테는 힘을 못 쓰기 때문에 직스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예,
AP를 좀 챙길 수 있기 때문에
예. 근데 이거 되게 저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게 왠지 원딜 직스도 나올 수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사실 저는 저걸 원딜 직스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사실.
아, 그렇습니까? 저랑 생각이 같았네요. 저도 왠지 원딜 직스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자, 미드에서는 아칼리를 뽑았고요. 그 다음에 top에서는 말파이트를 꺼냈습니다.
아, 뽀삐 맞습니다.
자, 이러면은 top이 뽑히고 미드가 카밀이죠? 자, 원딜 직스에.
지금 제가 딱 말씀드리자면 레드팀은 정말 이제 LC 와일드리프트 경식 경기 대회에서 나온 픽들이고,
<laughs> 예.
그리고 이제 레드 이렇게 블루팀 쪽은 그냥 뭐 랭크에서 나올 법한 조합들이라고
그렇죠. 이 블루팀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원래 이런 잘하던 플레이를 그냥 기본적으로 가져가는 이런 팀 value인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레드팀 입장에서는 진정한 대회팀 경기예요. <laughs>
맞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뽀삐 픽이 정말 크랙인 이유가 아칼리 암베사이 같은 경우 이동기를 쓰는 챔피언들이라서 뽀삐가 좀 크랙이거든요.
예. 저는 이 경기에서 블루팀에서 이 자야 선수가 좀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저는 지금 개인적으로 봤을 때 아칼리가 지금 현재 1.5 tier로 달리고 있기 때문에 아칼리가 뒷라인 어떻게 파고드느냐에 따라서 좀 게임이 갈릴 거라고 봅니다.
예, 예. 이 아칼리의 플레이, 그리고 자야, 그리고 직스, 이 직스도 상당히 궁금합니다.
아, 사실 진짜 직스를 잘 지키면 게임이 오히려 와, 아 진짜 왜 이 사람들 왜 이렇게 못하고 대회 픽을 하는 거야?
아까 전부터 엄청나게 열심히 작전을 구상을 했거든요. 지금 레드팀에서는.
제가 말이 좋아서 대회 픽이라고 했지만 대회 픽의 단점은 난이도가 어렵습니다. 그만큼.
그렇죠. 어떻게 보면 이게 선수들이 하는 플레이이기 때문에 이게 합을 맞추는 게 일반적인 합하고는 좀 다르잖아요.
맞습니다. 하지만 이거 정말 잘 소화한다면 사실 이때까지 졌던 것들 다 많이 하는 것들이기도 하거든요. 이런 픽들이.
어, 맞습니다. 아, 대단히 궁금합니다. 이 레드팀의 작전이 너무 궁금하거든요.
맞습니다. 그리고 누구나 알지 않습니까? 한국인들의 특징이 마지막에 이긴 사람이 이긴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번 대전 같은 경우에는 승패를 떠나서 마지막에 이긴 팀이 진정한 승리자가 되는 내전이에요.
맞습니다. 보통 마지막에 이긴 팀이 항상 웃더라고요.
<laughs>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경기에서 특별하게 보여줄 수 있는 이 허공자가 있을까요, 누구?
아, 개인적으로 지금 호응자는 이제 상추님, 싸우고 있습니다.
예, 위에서 강하게 붙고 있어요. 지금은 이제 뽀삐가 훨씬 강력하죠. 아무리 그래도 말파한테.
맞습니다. 기본적으로 체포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예, 말파가 이제 막 버티기가 힘들어요.
조금 더 단단하기도 하고, 맞습니다. 아, 상추님, 그냥 이번에 호응님 그냥 진짜 진작에 패려고 될 것 같군요, 이러고.
<laughs> 이때까지 top에서 계속 똥 싸는 모습만 보여줬거든요, 상추 선수가.
맞습니다.
<laughs>
이제 보여주십니다.
예, 지금 bottom도 강하게 밀어붙이고 있어요. 아무리 그래도 자야 룰루가 처음에는 그렇게 밀어붙일 수 있는 힘은 없죠.
맞습니다. 아, 그리고 무엇보다, 어,
오, 정글 쪽으로 빠르게 몰았어요. 아, 다행히 잘 살아나갔어요.
이게 매 판마다 지금 토즈님께서 그냥 바이게를 계속 주는 플레이가 나오네요.
예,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상대팀 정글에서, 블루팀 정글에서 선택을 되게 잘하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레드를 먹고 바위게를 먹는데, 레드를 생략하고 바위게를 먹었거든요.
그만큼 이제 많은 판을 겹치기 때문에 학습됐다는 거죠, 저게.
그렇죠. 토우지 선수 입장에서는 약간은 이 정글 턴이 꼬일 수밖에 없어요. 밑바위게를 먹더라도.
맞습니다.
그리고 이게 매판 느꼈지만 지금 다 라인전이 다 무난무난하게 다 가고 있어가지고 솔직히 제가 누가 이길지 모르겠습니다.
자, 미드를 먼저 노립니다. 미드 들어갔어요. 궁 들어갔어요. 아, 지금 랜턴 선수 잘 빠져나갑니다. 이 카밀이기 때문에 점멸도 쓰지 않고 빠져나갔어요.
아, 근데 심지어 카밀 같은 경우는 되게 맵이 짧아가지고 어디에서도 그냥 더블 맞기 때문에 어?
오, 카밀 강합니다.
이거
카밀 강해요. 이거 아칼리 궁도 씹을 수 있는 타이밍 아닌가요?
어? 카밀
카밀이? 아, 카밀 궁이 들어갔어요.
아, 하지만 아,
이러면은 살아나갈 수 없어요. 아, 좋았습니다. 이거 좋은 작전이었어요, 방금.
이게 딸피 유역이 이렇게
이 카밀이기 때문에 아예 빠져나갈 수가 없는 거죠.
맞습니다.
자, 암베사 위쪽으로 붙습니다. 50하고 붙어요.
아,
하지만 이거 암베사도 죽어요. 이러면 암베사 살기 힘들어요. 카밀이 있기 때문에. 카밀 갈고리 들어가면 그래도 잘 살아나갑니다. 오전돼지 선수 플레이 좋았어요.
어?
근데 지금 좋아요, 좋아요.
아,
호응 선수 이번에 호응 보여주지 않습니다. 너무 좋은 플레이였어요.
맞습니다. 아, 그리고 오몽 선수도 깊었기 때문에 이건 어쩔 수 없었죠.
예. 근데 방금은 호응 선수가 궁이 너무 잘 들어갔어요. 50에.
맞습니다. 아, 분신한테 쓸 줄 알았었는데 안 썼네요.
그렇죠. 이게 잘 못하면 분신한테 다 빼는 경우가 많거든요.
맞습니다.
아, 우리 호응 선수 MVP의 플레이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어요.
아,
오, 암베사 강력해요. 암베사 강력합니다.
아,
이 암베사가 아주 그냥 깡패예요. 아, 깡패입니다, 암베사. 이 암베사를 안 가져온 게 너무 큰 페인이에요.
아, 사실 맞습니다. 사실 물론 아까 레드팀에서 저거 미드 따는 것도 그렇지만 너무 턴을 좀 길게 썼던 것도 없잖아 있기 때문에
네.
아, 지금 카밀 원망스러워요. 50.
아, 이게 50이 조금 아쉽게도 깊어요. 조금만 안정적으로 플레이해도 훨씬 이득이 많았었는데요.
맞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사실 50 vs 암메사는 사실 서로가 카운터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 누가 이겨도 상관이 없거든요. 근데 이번 카정은 그러니까 이번 싸움에서는 좀 근거가 없던 것들이 많았기 때문에 조금 아쉽습니다.
예. 예. 카정을 무리하게 들어가는 바람에 지금 입키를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거든요.
맞습니다. 어우!
지금 바나나 선수 플레이 좋습니다. 50이 빠르게 붙었어요. 궁 찍었습니다. 노틸러스 궁 들어갔고요. 자, 직스 궁도 잘 들어갔습니다.
아, 하지만
아, 그 순간 지금 암베사 너무 잘 들어왔어요. 뒷라인을 물었습니다. 아, 암베사.
이 정글에서의 차이가 너무 많이 크게 나고 있어요.
아, 지금 랜턴님 지금 오열 중이에요, 지금.
예. 이 암베사가 방금 플레이 너무 좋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리고 아, 저는 개인적으로 bottom이 너무 잘 빨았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예, 그렇죠. 이 어떻게 보면은 서포트하고 50이 붙어서 먼저 CC를 걸었는데 되려 빨리 플레이가 돼버렸어요.
맞습니다. 아, 그리고 아, 사실 레드팀 쪽 bottom과 정글은 합이 안 맞았던 게 노틸러스 궁도 너무 늦게 썼기도 하고.
네.
어, 아, 역시.
자, 미드에서 교전을 보나요? 미드에서 교전을 보고 있는데요. 아, 버티기. 오, 말파궁 들어갔어요. 말파궁.
어, 싸웁니다.
오, 지금 싸움 붙어요.
아, 하지만 못 버텨요.
아, 암베사 너무 강력해요. 암베사가 너무 강력합니다, 지금. 아, 암베사 궁이 또 찍혔어요.
아, 여기서.
아, 암베사 신나요. 너무 신났어요, 지금. 자, 이거 카밀도 버틸 수가 있을까요? 카밀 버틸 수 있을까요? 아, 끝까지 잡아내는 아칼리.
하지만 아칼리 잡았습니다.
예. 근데 아칼리를 잡아도 이게 큰 이득은 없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하지만 대신에 아칼리가 잡힘으로써 턴을 넘어왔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 더 이제 턴을 들고 아, 먹진 않네요.
예. 예, 지금 전령을 무리하게 먹지는 않았습니다. 이거 위험할 수가 있죠. 50이 바로 들어오면서 전령 뺏을 수 있는 각이 나올 수 있죠.
맞습니다. 아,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정글끼리 렙차가 좀 크게 나기 때문에
네.
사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레드팀에서는 이제 토즈님의 성장이 중요했었는데 지금 이 정도면 게임이 좀 어느 정도 넘어갔다가 맞고 이제.
이 오전돼지 암베사가 엄청나게 강력해요. 보니까.
맞습니다. 아, 그리고 아,
자, 암베사 또 들어가요. 암베사 또 들어가요. 50 막 후려치고 있습니다. 암베사가. 아, 암베사 공 또 찍혔어요.
아,
아, 암베사를 이거 어떻게 제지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사실 암메사의 팀 중에 한 개인 3일차 뜬 시점에서는 50이 버틸 수가 없어요.
네. 이 암베사를 밴을 안 하는 거는 너무 아쉬운 플레이지 않을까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룰로를 주는 픽까지는 좋지만 암베사를 오히려 주는 거는 너무 좀 오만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어, 이게 토우지 선수가 암베사는 잘 활용을 하지는 않나 봐요, 봤을 때.
사실 이게 레드팀 쪽에서 암베사를 활용하는 사람이 없다라는 게 조금 아쉬운 팬이지 않을까 하네요.
이 상추 선수가 <laughs> 암베사를 보여줬지 않습니까?
아,
<laughs>
아, 근데
하지만 그 다음 경기에 바로 압수당했죠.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바이밴보다 암베사 밴이 좀 더 나았지 않을까.
<laughs> 맞습니다. 이 어떻게 보면 라인 swap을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오전데이즈 선수가 정글 위치 라인에 들어갔을 때 빠르게 작전을 좀 바꿀 필요가 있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아, 그리고 직스가 지금 딜이, 오, 그래 나옵니다, 근데 의외로.
직스가 그래도 이게 많이 성장을 안 해도 딜이 상당히 잘 나오죠, 보면.
맞습니다. 그리고 유일한 1pick이기 때문에, 아, 놀진 않습니다.
자, bottom을 노리나요? 자, bottom 노리나요?
어, 미드, 미드.
자, 미드를 먼저 노립니다.
아,
암베사 궁 좋습니다. 암베사 궁이 좋아요. 이 실수를 안 합니다, 암베사가.
이미, 하지만,
자, 그 상황에서 bottom을 노리지만 50이 타워에 맞고 죽었어요.
아,
아, 이거 좋지가 않아요. 이러면 암베사 또 뒤로 들어와가지고 또 다 커버를 해주죠. 아칼리도 들어오기 때문에 이거 살아나가기 힘들어요.
제가 누누이 말했지만, 레드팀의 조합은 공식적인 이제 와를 대회에서 나오는 픽들이기 때문에 난이도가 어렵습니다.
예.
운영 난이도가.
그렇죠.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 머릿속에서 그리는 매드 무비와 손으로 펼치는 매드 무비는 다르다라는 거죠, 지금.
맞습니다. 사실 대회 픽인 만큼 운영 난이도가 어렵지만 그걸 소화한다면 사실상 상대방 조합보다 훨씬 더 세긴 하거든요.
예.
근데 문제는 이제 이분들 이제 급조된 팀이고 완성된 팀이 아니었기 때문에 나오는 일이지 않을까.
그리고 그 소화를 한다는 플레이가 상당히 수준이 높기 때문에 정말 어려운 플레이가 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이거?
자, 아칼리를 걸 수 있나요? 아칼리를 먼저 물어요.
아, 하지만
아칼리를 커버를 하나요? 아, 하지만 암베사가 크랙이에요. 암베사가 너무 강력해요.
맞습니다.
아, 룰루 궁까지 들어왔어요, 암베사한테.
아,
이러면 암베사가 죽지를 않죠. 이 매력녀님이 적재적소에서 플레이 너무 좋게 잘해주고 있어요.
사실 아, 이거 참 뭐라 해야 될까?
<laughs>
약간 조합을 잘 짜긴 했지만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 이상은
근데 이 조합도 조합이지만 이게 암베사가 흔들어주는 플레이가 너무 강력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사실 안면서 대처가 안 되면 안에서 그냥 배달하는 것도 어? 이거 잡았네? 어? 아,
하지만 암베사를 잡을 수가 없어요.
사실 이미 암베사가 이미 잘 컸기 때문에
아, 저지불가로 빠져나갑니다, 암베사. 아, 궁으로 찍어버렸고요. 이러면 아칼리가 또 노틸러스를 노려요. 아, 그 순간 50이 커버를 해줘서 다행히 지금 킬은, 아, 아칼리 좋습니다. 아, 아칼리 플레이 좋아요.
아,
이 킬드 선수의 아칼리 처음 보는 플레이인데도 대단히 강력하게 플레이해줘요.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게 말리기도 말렸지만 가장 큰 문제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아칼리가 어디를 들어가냐에 따라서 게임이 판도가 뒤바뀌었었는데 지금 딱 그런 장면들이 나오고 있네요.
네.
그러니까 암베사와 아칼리가 같이 들어가니까 상대방이 지금 힘을 아예 못 쓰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어떻게 보면은 지금 레드팀은 좀 급해요, 마음이. 지금 뭔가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너무 급하게 지금 특히나 오공 선수한테서 그런 조급함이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사실 50은 제가 맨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냥 와리 대회 픽이라는 것 자체가 이미 사실상 밸런스 자체가 정말 좀 뭐라 해야 되지?
그, 그렇죠.
조합이거든요.
밸런스가 좋은데
그러다 보니까 급하게
무리해서 싸울 필요는 없는 거죠.
노틸러스 맞습니다.
아, 노틸러스가 녹아버려요, 그냥. 그래도 나름 탱커인데 탱커가 버티지를 못합니다.
이미 맞습니다. 사실 노틸러스가 하드 탱커는 아니기 때문에 저렇게 커버린 상대에게 못 버티는 게 맞긴 하죠. 아니 사실은 저거는 뭐 알리스도 못 버팁니다, 솔직히 말해서.
<laughs> 아, 이 암베사가 너무나도 강력합니다. 이 암베사의 픽. 무섭습니다, 암베사. 그래도 이 오전돼지가 암베사로 하이라이트까지 찍는 선수거든요.
아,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암베사는 그냥 밴 때려주세요, 여러분. 못하면 그냥 밴 때려요.
<laughs> 그렇죠. 저희도 웬만하면 오인랭에서는 암베사는 그냥 웬만하면 밴을 하죠.
맞습니다. 그냥 블루팀이면 암베사를 들고 오고 레드팀이면 그냥 밴하세요.
그리고 이 암베사가 확실히 숙련도의 차이가 너무 커요.
어, 아, 사실
아, 상대팀이 패배를 선언을 했습니다. <laughs>
그냥 말씀드리자면 4대 0이네요.
<laughs> 작전을 아주 잘 짜고 들어왔는데요. 그 작전을 수행하기까지가 너무 어려웠어요.
사실 LCK나 월즈 MSI 같은 대회에서도 5판 3선승은 봤지만 4승 0패는 본 적이 없어요.
예, 킬데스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아, 암베사 15kill을 한 것 같은데요, 지금?
아,
맞나요? 킬이?
맞습니다.
15kill입니다, 15kill. 야,
사실 암베사가 챔피언이 rework가 됐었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딜템을 갔을 때가 훨씬 더 강해졌습니다.
예, 그렇죠.
근데 문제는 이번 판 같은 경우는 암베사의 그 힘이 나오는 시기가 너무 빨랐어요.
맞아요. 지금 암베사의 골드도 지금 거저 분당 1000골드를 찍고 있어요.
아, 사실 이번 판 같은 경우는 레드팀이 유리했던 경기였지만, 아, 초반에
작전은 잘 짜고 나왔는데 이 암베사한테 흔들린 게 너무 커요.
너무 맞습니다.
그죠?
초반에 그때 그 실수가 아니었으면 사실상은 안 뺏어도 이 정도 풀기 어렸던 게임이라고 저는 판단했거든요. 이미 말이 대회 픽이기도 했고 심지어 뽀삐라는 그 이제 암베사와 이제 아칼리 사실 정통 카운터죠.
예, 그렇죠.
제 저 챔피언이.
예.
근데 아무래도 성장한 시기가 뽀삐가 성장한 것보다 훨씬 더 앞당겨졌기 때문에.
그렇죠. 뽀삐가 붙을 타이밍도 얻기 전에 경기가 조금 암베사 쪽으로 많이 흘러가 버렸어요.
맞습니다. 사실 레드팀 같은 경우는 너무 급했던 게 좀 패배 요인이지 않았나.
<laughs> 맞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경기를 빠르게 좀 우리 쪽으로 당겨야 된다는 생각에 호흡이 좀 깊었어요. 봤을 때.
맞습니다.
예.
사실 레드팀의 경우는 정말 밸런스 팀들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급하게 안 가도 힘이 나와요. 그래서 사실상은 조금 더 팀 상황을 고려해서 샀으면 좀 좋았지 않았나 싶네요.
맞아요. 좀 더 안정적으로 플레이를 해줬으면 레드팀 입장에서 더 좋은 플레이가 나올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요. 많이 아쉽습니다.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4세트 경기, 번외 경기까지 마무리를 하게 됐고요. 아, 참, 모든 선수들 너무 열정적으로 플레이해줬던 부분들 너무 멋있었습니다. 예. 베리 선생님, 어떻게 마지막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아, 사실 이렇게까지 열정 넘치는 내전이 아니었는데 맨 처음에 기획은 갑자기 이게 불이 확 올라가지고 아, 재밌네요.
네.
사실 이런 것도 좋아요. 그러니까 경험이 되기 때문에
맞습니다. 오늘 어떻게 보면은 레드팀 입장에서 경기를 졌을진 모르겠지만 좋은 경험이 된 거라고 생각은 해요.
뭐,
그렇죠?
뭐 패배하는 게 어떻습니까? 솔직히 이거 뭐 돈 버는 것도 아니잖아요.
<laughs> 그렇습니다. 아무튼 양팀 선수들 너무나도 고생이 많았고요. 오늘 내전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